일본과 결승전에서 만나길 바란다. 한국 축구대표팀 감독인 위르겐 클린스만 오십구 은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에서의 결승전에서 일본을 상대로 우승을 차지하길 희망한다고 밝혔다. 이십팔 일 서울 용산 씨지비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 최종 명단 발표에서 클린스만 감독은 대회 결승에서 일본과의 맞대결을 간절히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아시안컵에서는 기존 스물세 명에서 스물여섯 명으로 늘어난 최종 명단으로 나선 대한민국은 역대급 최강 스쿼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유럽 리그의 주전 선수들인 캡틴 손흥민, 토트넘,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황희찬, 울버햄튼 등이 대표팀을 이끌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K리그에서도 주목받는 선수들과 유럽 리그에서 뛰는 깜짝 발탁된 양현준, 셀틱, 김지수, 브렌트포드 등이 대표팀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대한민국은 우승 후보다. 이번 대회에서는 다양한 선수들을 활용하겠다며 팀의 다양성을 강조하고 대한민국은 우승 후보다. 나머지 확률을 잘 맞춰서 팬들의 응원에 대한 결과를 가져오도록 보답하겠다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일본 역시 강력한 전력을 자랑하며 아시안컵에서의 경쟁 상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일본은 라이벌이다. 언젠가는 일본을 만나게 될 것인데 결승전에서 만나길 바란다고 말하며 일본과의 결승전에서의 맞대결을 기대했습니다. 일본은 최근 A매치 팔 연승을 차지하며 기세가 높아졌으며 클린스만 감독은 일본의 전력을 존중하면서도 우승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대한 국가대표팀의 최종 명단은 다양한 리그에서 뛰는 스물여섯 명의 선수로 구성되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이들을 통해 대표팀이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양현준, 김지수와 같은 국내 리그에서 활약하는 젊은 선수들도 선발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조별리그 삼 팀에 대한 숙제는 어느 정도 끝냈다. 큰 그림 안에서는 어떤 팀들인지 확인했다. 시간이 남은 만큼 분석하도록 하겠다며 조별리그에서의 경기에 대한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은 내년 일월 십오일 바레인과의 조별리그 일 차전을 시작으로 개막되며 클린스만 감독은 팀이 좋은 성적을 거두어 팬들에게 보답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자신감을 보여주고 팀으로서 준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일 년 만에 아시안컵을 치르게 됐는데 성장하는 모습과 팀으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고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